빨간색 여기 있는데.
있네. 초록색 고양이.
빨간색.
빨간색 기차. 빨간색 기차는 어디 있니? 빨간색 기차.
이거 하나, 둘, 셋.
빨간색 기차.
성공.
어? 빨간색 기차 좀 찾아봐. 가은아.
여기요.
빨간색 기차.
아, 나 정신 안 차리고 있었어.
어? 저 없다. 기차 없어요.
뭐?
빨간색 기차.
이제 더 기차 없어.
끝이야?
어.
자, 이제 마지막 한 번씩.
어떡하지?
나 이제 딱 한 개 남았어.
너 한 번, 너 한 번, 너 한 번 하면 끝나. 제일 긴 거 해, 제일 긴 거.
저 긴거 할 수가 없어요. 카드가 모자라.
어, 이거? 가은아. 빨간색 기차. 빨간색 기차 어디 있지? 우리 빨간색 중에서 빨간색 기차 한번 찾아봐. 어? 기차가 아까 봤는데 어디 있었더라?
빨간색 기차가
어, 이건 빨간색 자동차고.
괜찮네.
빨간색 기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적었잖아.
봐봐, 빨간색 기차.
일로 와.
빨간색 기차.
마지막이니까
화살표 너 없어?
기차. 어, 여기 있다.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화살표 카드 없어?
빨간색 기차. 그 다음에 초록색 토끼.
마지막이니까 도전 갑니다. 여기요. 어?
도전하네?
초록색 토끼.
나왔어요.
초록색 토끼는 어딨지?
한 장 더.
어, 이거 다은이가 찾았어?
네.
다은아? 우와.
없어?
아니 잠깐만요.
토끼도 한번 찾아봐. 어, 나 토끼, 토끼.
아니면 초코 한 장 줘.
초록색이야. 그 대신 초록색.
없어요.
어, 초록색 이거 알지? 가은아, 이거 초록색.
어?
가은아. 가은아, 이거 무슨 색이니?
두 개 더 줄게.
이거 무슨 색이야?
몰라.
몰라? 아, 가은아 무슨 색 몰라?
너 집 사용해.
어, 이거 빨강.
어디로 갈 거야?
이거 마지막이잖아.
마지막.
집 사용하던 거 아니면 이유 넣은 거.
가은아, 이거는 몰라?
어디로 갈 거야?
이거 지금 그럼 집 사용해.
여기 하나 집어넣지.
가은아, 이건 노랑색.
어?
집 사용해.
기차 뭐하러 그래?
어, 그런가?
이게 마이너스 4점이야, 이 사람아.
가은아, 이거는 초록색.
난 이미 사용했어.
이거 파랑색.
나 한 차 남았어.
이런 거 해, 이런 거.
너 이거 해.
저 잠깐 화장실
어, 네네.
근데 너 도전이야.
가은아, 여기서 우리 찾아볼까? 먼저 빨간색. 빨간색을 찾아볼래? 빨간색 어딨니?
근데 너 빨간색 있잖아.
아, 그거? 맞아.
오케이, 성공.
빨간색. 그 다음에
그럼 끝.
끝!
노랑색. 노랑색은 어딨지?
어.
노랑색. 노랑색 여기 있을까? 어, 그렇지.
여덟 칸.
노랑색. 그 다음에
아, 저기.
이제
아, 이거
이렇게 했어요.
점수 계산해?
아, 진짜?
예.
어.
1학년 때는 그랬어요.
저부터 해주세요.
2학년 때도 했어요.
어.
그래도 내가 뭐냐
아, 맞다. 이거.
일단
세 개는 성공했어.
그래서 기분이 어땠어?
longest 제일 긴 거.
기분이 안 좋았어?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누가 봐도 빨간색이에요.
얼른 그런 거야.
아홉, 열하나, 열두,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가온아, 초록색. 어떤 게 초록색? 초록색.
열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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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른다섯 개.
근데 아까 여기 적지 않아요?
이렇게 갔잖아, 아까 전에.
어.
35개. 빨간색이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24개.
24개?
빨간색이 10점.
그럼 저는요?
아니, 이제 제일 긴 거 10점. 그다음에 너는 다 했어?
네.
그다음에 10점, 12점, 22점,
22점. 아, 21점.
22점이지.
22점 아니야?
아, 그러네?
나.
보자.
그 다음에
안 보였어.
너만 마이너스 4점.
또 찾아보자.
아니지.
가온아, 놀이하자.
아, 맞아, 맞아. 이거 하나 썼으니까.
가온아, 이거 몇 개야? 가온아, 이거 몇 개니?
그 다음 이제 하나짜리
가온아, 몇 개야? 하나, 하나, 두 개,
검은 색깔.
여기도 있는데?
셋,
5개.
넷,
2개짜리 하나, 둘,
안 했어? 다 잘했어.
넷, 넷, 다섯,
훌륭해. 우리 가은아 재밌지?
이렇게?
여섯,
이거 몇 개야?
여기.
일곱, 여덟,
8.
몇 개야, 그러면?
우빈이도 콩콩 안 걸렸지?
어?
8에 16,
몇 개야?
근데 저기에요?
43.
에어컨 끈 거 아니지?
아. 더 멀리 가면.
3개짜리 하나,
저 삐삐삐삐삐.
머리. 거기 가지 마.
아, 그건 아니지. 6개 아니지.
여기에요?
둘,
거기는 가지 말아요.
아, 제 입구예요.
셋,
네?
제 입구.
넷,
가온이 봐봐.
4, 4, 16,
우리 몇 개였죠?
59점.
몇 개였지?
와, 나는 내 눈.
가온이가 한번 해봐.
4개짜리 하나, 7점,
둘.
그거 뭐야? 뭐 누른 거 아니지?
66,
이거 6개짜리는요?
가온아.
6개짜리 해야지.
그거 누가 누른 거야? 아니면 원래 켜졌던 거야?
하나.
15점, 66, 15점,
켜져 있어요.
그래?
81.
나 이거 켜져 있어요.
와, 너무 많이 샀다.
그래?
네.
나쁘지 않다.
자동으로 꺼져요.
아닌데 자동으로 꺼졌는데?
가온아, 그거는 빨간색.
빨간색이 긴 게 없어갖고 점수가 별로 안 클 것 같은데.
빨간색.
빨간색 왠지 뭔가 복잡해.
파랑색. 파랑색.
난 헤매기 있는데.
초록색.
그것도 내가 나가서.
가은이랑 이제 빨리 걸려.
안녕하세요.
안녕, 안드레.
오빠 왜 끝날 때 왔어?
아니야, 끝날 때 잡았어.
왜요?
그래야 한 판 더 할까 봐.
어!
아, 뭐 바보들?
바보들.
난
너 다 했니?
요거는 못했어?
선생님! 이거 원래 켜져 있는 거야?
네네.
세 개, 네 개 다 한 거지?
가온이 생각이 맞아.
얼마야?
일단 4, 5 하면 14점.
신발 켜져 있다 그랬어?
24점.
선생님은 몰랐거든.
그 다음에 요거는
안드레이 안녕.
이쪽에서 이쪽으로 이었지.
네.
5점.
그랬구나. 여기 원래 켜져 있었구나.
자, 그리고 점수.
어. 자동으로 꺼진 거야, 이번에?
하나짜리 하나, 둘,
여기 남편이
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잠깐만. 뛰지 않겠다고 얘기했잖아. 아니야.
네.
아, 찍고 있네요, 아직.
일곱 개. 7점, 36점.
안드레이 몇 도 나왔어?
저요 32.3이요.
두 개짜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 간식 먹고 와서 또
여섯 개. 12점,
이사하는 거 있어.
48점. 세 개짜리
야, 8개가 21점이네.
하나, 둘,
가온아,
왜?
위로 올라가지 마. 여기 있어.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거 모양 안 해도 되지. 그냥 가온아 이거 놓을까?
일곱. 아, 아니구나.
여섯 개.
가온아, 찾아봐, 그러면.
4, 6에 24점.
뭐야?
72점. 네 개짜리 두 개. 12, 14점.
찾아봐, 그러면.
아, 좀 해봤는데.
빨강.
86점.
빨강, 네.
야, 넌 안 썼어. 나는 너네를 앞서지 못해.
자, 아직도 찍고 있네요? 아직도 찍고 있네요?
야, 이거잖아. 이거 두 개 했고, 이거 했어요.
이거 못했어?
마이너스 13점.
5, 6, 3이면은 14점인데 13점이니까
오셨어요.
1점.
1점.
달라졌어.
열심히 해봤자 뭐해.
우빈아, 나와보세요. 너 저거 신발 안 집어넣었구나.
진짜.
하나짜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니, 너.
하나짜리 겁나 많아. 겁나 많아.
여섯,
처음에 시작할 때.
일곱,
이거 우빈이 신발 아니야?
7점. 둘, 넷, 여섯, 일곱.
그래도 이건 많이 나갈 거야, 이거. 이거 많이 나가.
두 개짜리 하나 더 있네.
하나,
미안해, 미안해.
하나. 야, 누나
하나,
예준아, 나이키
어디?
둘,
신발 누굴 걸까? 예준이 걸까?
4점.
남매 이거 같이 보자.
세 개짜리 하나, 둘, 셋.
이거잖아.
4, 3, 12점.
예린이, 예진이.
21점. 그 다음에 네 개짜리 하나, 두 개.
다섯 개.
7, 2, 14. 21, 14. 35점.
가온아, 이거 신발
다섯 개짜리 15점. 50점.
그래도 많이 냈다.
응. 여기까지.
가온아, 가온아, 이거 뭐니?
저거.
마이너스 했어요?
1등이다.
마이너스 했어.
이거 뭐야?
자,
여기 손잡이 자전거요.
어, 자전거. 자전거 좋아하는구나.
아, 나 화났어.
어떤 색깔?
야, 이거
어.
어?
또 하는 거예요?
공부해. 게임 공부해.
아니, 아니, 내가 할게, 내가.
B, C.
못 찾을 거야, 가온아.
나 여기 있었어요.
응?
그냥 그대로 가요?
선생님이 하나 얘기해도 돼?
뭐야, 저 핑크는?
검정색은 없어.
아,
곰돌이
핑크다.
제발.
찾을 수 있어?
손잡이에요. 핑크가 더 어려운데.
뭐야, 이렇게야, 이제?
이쪽으로.
어, 맞아. 자전거 손잡이.
야, 야, 니거 치워, 검은색. 니거 치우라고, 검은색.
음.
이쪽으로 준비.
나 넣어야 될 거 아니야.
비켜줘.
이거 내 거 쓸 거 아니야. 또. 뭐야, 누구 거야?
이번엔 뭔가 더 길어. 뭔가 이거 너 거 아니야?
응.
근데 이거 선생님한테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선생님한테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다 놔.
저 이거는요.
아, 내게 내게 너무 멀리 갔어.
어, 셀 거야.
좀 가까이 와요.
네, 이거요.
이거 너무 작아. 어, 뭐야, 파란색 있었어?
알죠.
막 돌아다니면 안 되는데.
여기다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바닥에 놓고 해야지.
얘들아. 이거 깎는 거는 조금 이거 안 깎아도 돼. 이거. 이거 쓰고 이거 깎지 않아도 되는 거야.
그래.
이건 깎는 건 재미로 하는 것 같아.
깎는 건 선생님이 할게.
이거는 그려, 그냥. 깎는 거는 그만해도 돼. 이거 너무 깎으면 안 되잖아. 그림 그리세요. 아, 도시락 왔구나.
다 먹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어우, 시원하게 입고 오셨네.
내가 만들까요? 그거 누르면 안 돼.
어머, 이거 뭐, 너희들은 보통 이게 새로 하나씩 오겠다.
이거 뭐야?
응.
이거 다 그려.
얘 누를 것 같지 않아요? 꺼야지 않아요?
아니, 뭐, 똑같이 카드 보고 찾는 거예요.
우빈아, 거기 지나가지 마.
자, 그러면 다온이하고.
알겠지?